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GITV 뉴스입니다. 경기도는 2012년부터 마을 내 폐기물, 에너지 문제 등을 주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자원순환마을 조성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마을별 특성에 맞춰 자원순환 시스템을 구축해 주민 스스로 폐기물과 에너지 문제 등을 해결하도록 돕는 사업인데요. 마을을 넘어 경기도 환경 개선에 변화를 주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GGITV 뉴스 시작합니다. 경기도가 우수한 아이디어나 사업 아이템을 가진 도내 신생기업을 발굴하고 투자하는 슈퍼맨 창조 오디션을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로 개최했습니다. 발표자는 일반 물병의 음식 보관 기간이 짧다는 불편함을 해결한 진공물병을 소개합니다. 간편한 진공장치 하나로 최대 6시간 이상 신선도를 유지하고 차도 빨리 우려내는 제품으로 이번 오디션에서 대상을 차지했습니다. 이 밖에도 톡톡 튀는 아이디어와 제품으로 유망기업으로 선정된 곳은 모두 7팀. 경기도의 각종 창업 지원이나 사업화 자금을 지원받습니다. 특히 지난해부터 도내 우수 신생기업을 위해 조성한 슈퍼맨 펀드의 투자 기회도 주어집니다. 도는 글로벌 기업의 씨앗과 같은 우수 신생기업을 발굴하고 꽃을 피울 수 있도록 해당 오디션을 매년 개최할 예정입니다. 최근 많이 줄어들긴 했지만 발암물질인 석면 슬레이트 지붕에 아직 살고 계신 주민들이 광주시에도 남아있는데요. 비싼 수거 비용 때문에 슬레이트를 집 주변에 쌓아두고 지내거나 교체하지 못한 곳이 있다면 광주시에 슬레이트 처리 비용을 신청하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 앞 주거지역에 낡은 집들이 즐비합니다. 문제는 소리 없는 살인자로 불리는 슬레이트 지붕입니다. 슬레이트는 1급 발암물질인 석면을 10에서 15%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석면이 닳거나 부식되면 공기 중에 흩어져 악성 중피종, 폐암 등 치명적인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유해성 탓에 환경부는 슬레이트 지붕 철거를 독려하고 있지만 처리 비용이 만만치 않아 엄두를 못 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에 광주시는 시민의 안전한 생활 환경 조성을 위해 노후 슬레이트의 철거와 처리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난해까지 시내 슬레이트 주택 총 797동 중 120동의 처리를 완료했으며 올해는 사업비 1억 5천여만 원을 확보해 44개 동의 지붕 철거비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원금은 주택당 최대 336만 원까지며 지원 한도를 초과한 철거 비용은 자부담입니다. 신청을 희망하는 가구는 광주시청 환경보호과나 읍면동 주민센터에 문의하면 됩니다. 시민 안전을 위협하는 노후 슬레이트 주택이 아직 600여 채 남아있는 만큼 석면 제거를 위한 적극적인 안내와 대책이 시급합니다.
남양주시는 전라남도 강진군, 강원도 영월군, 전라북도 정읍시와 자매결연을 맺고 농산물 직거래, 행정교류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한 교류를 진행 중인데요. 남양주시가 지난 12일 경상남도 사천시와도 자매결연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지난 12일 푸르미방에서 경기도 남양주시와 경상남도 사천시의 자매결연 협정이 체결됐습니다. 이석우 남양주시장과 송도근 사천시장을 비롯해 많은 내빈이 참석한 이번 협정식은 양 도시 간 발전과 번영을 위해 경제, 문화, 체육, 교육, 행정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상호 교류와 협력을 추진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번 자매결연은 1도 1시군 교류 추진 방침에 따라 남양주시에서 사천시의 교류 추진을 제안해 이루어진 건데요. 남양주시는 사천시 외에도 전라남도 강진군, 강원도 영월군, 전라북도 정읍시와도 자매결연을 맺고 여러 분야에서 활발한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남양주시와 사천시가 교류를 통해 서로 상생 발전하기를 기대합니다.
지역 축산과 쿠킹, 레저 콘텐츠를 융합한 축제 2016 경기도 로컬 축산물 바베큐 마스터즈 이천 대회가 오는 21일부터 23일까지 이천시 설봉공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대회는 프로 바베큐 선수는 물론 오랫동안 바비큐 요리에 관심을 가져온 일반인 선수들이 참여해 열띤 경쟁을 펼칠 예정입니다. 또한 바비큐 관련 제품 전시 및 홍보 부스 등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도 마련된다고 하니 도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대한아웃도어 바비큐협회 홈페이지를 참고하면 됩니다. GGITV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